처럼 살다가고파 이 산 저 산 눈물 구름 몰고 다니는 떠도는 바람처럼 저 산은 내게 내려가라 내려가라 하네. 지친 내 어깨를 떠미네. 지친 내 어깨를 떠미네.
감사합니다. 이 노래는 그냥 우리 삶에서 한 번쯤은 쉬어가야 할 때 나이와 상관없이 어, 내 아픈 구석들 그리고 좀 바삐 살았던 쉼없이 달려왔던 모든 시간들을 잠시 내려놓고 어, 쉬어가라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긴 곡이어서 제가 참 좋아하는 곡입니다. 어, 이번에는요, 원래 이 곡은 어, Serenade of Spring, Dance of Spring, 그래서 봄의 왈츠 같은 춤의 곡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오면서 어, 한경애라는 작사하시는 분이 김동규 선생님이 시크릿 가든 곡을 의뢰를 하니까 가을 노래로 어, 탈바꿈이 되어서 수십 년째 시월만 되면은 이 시월에 어느 멋진 날이라는 곡을 어, 부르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듣기도 합니다. 원래 이 곡은 시크릿 가든의 봄의 왈츠 또는 봄의 세레나데라는 곡이었는데요. 뭐 어떻습니까? 들으면 다 여러 가지 방향으로 아름다운 곡이어서요. 시월 어, 오늘 같은 바람이 부는 정도면 창밖에 앉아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한번 불러줬으면 하는 그런 곡입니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눈을 뜨기 힘든 가을보다 높은 저 하늘이 좋아. 휴일 아침이면 나를 깨운 전화, 오늘은 어디서 무얼 할까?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가끔 두려워져 지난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 될 테니까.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걸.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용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시월의 어느 멋진
감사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면 그냥 저부터 행복해져가지고요. 그리고 어쩜 이렇게 작사자들은 아름다운 시를, 아름다운 가사를 만들어서 또 어쩌면 위대한 작곡가들은 아름다운 멜로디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희처럼 이렇게 노래하는 성악가들이 부를 수 있게끔 해주는지, 참 세상은 같이 협업하지 않으면 만들어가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전으로 인해서 선수단 여러분들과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임원진들께서 아름다운 이곳 목포를 함께해 주셔서 무엇보다도 저희 음악하는 뮤지션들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목포에 오셨었을 때 참 아름다운 저녁이었다라고 생각하셨으면 더할 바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마지막 곡인데요. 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오신 여러분들과 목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여행하시는 경상도에서 오신 여러분, 그리고 혹시 모르겠지만 여러 도시에서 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버선발로 마-, 나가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나라 윤학준 선생님의 마중이라고 너무나 아름다운 곡이 있습니다. 이 곡에서 하문못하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순수 우리나라 말이에요. 내가 기쁘고 행복할 때, 하문못할 때 내가 너에게로 가고 싶은데 내가 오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꽃으로 가서 서서 너를 기다릴게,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좀 어울리진 않겠지만 제가 한 송이의 꽃이 되어 <laughs> 여러분들을 마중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가을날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목포에서 좋은 추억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윤학준 선생님의 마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품 가방 가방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감사합니다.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꽃으로 서 있을게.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